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깊이 들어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하여서 오늘 하루를 살아낼 힘을 얻으시고 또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리딩지저스 매일묵상 함께 나눌 말씀은요, 누가복음 5장 말씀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십니다. 이곳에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모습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던 이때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배에 올라가십니다. 이때 베드로는 어부이죠. 그리고 그물을 많이 던졌지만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물을 씻고 이제 정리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이죠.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요, 낙심할 때가 있어요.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는데 아무런 결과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노력을 했지만 결국 빈손으로 돌아서야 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저도 개척을 하고 1년간 매일, 매주 매주 열심히 아이들과 축구 전도도 하고 또 그 아이들 그리고 주변의 이웃들에게 많은 것들을 함께 나누면서 시간을 보냈었지만 단 한 명의 결실이 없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지금 베드로의 상황도 바로 그런 것이죠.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지만 그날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실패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4절 말씀인데요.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깊은 데로 내려가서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좀 이상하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평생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어부예요. 그리고 평생 어디에서 물고기를 잡았습니까? 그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았던 사람입니다. 날씨와 환경과 모든 그 변수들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그에게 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저 밤새도록 아무것도 잡지 못했는데 그물을 다시 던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을 해요. 5절 말씀을 보면요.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잘 보세요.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믿음의 결단을 찾아볼 수 있어요. 베드로는 자신의 경험, 그리고 자신의 상식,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었지만 예수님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을 한 것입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예수님을 신뢰했다는 것이죠. 그는 자신의 낙심, 의심을 내려놓고 믿음으로 그물을 내리기로 결단을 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결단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나의 상식, 나의 경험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을 한번 쫓아가 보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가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 6절 말씀을 보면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저 놀라웠을 거예요. 그 상황 가운데 베드로가 하는 고백, 우리 한번 잘 살펴봅시다. 8절 말씀을 보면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죄인이로소이다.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 앞에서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의 능력 앞에서 나의 무력함을 인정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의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낙심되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그물에 그 가득 찬 물고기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맛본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깊은 곳으로 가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물리적인 의미가 아니에요. 그냥 더 깊은 데로 가봐라 라는 뜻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깊은 곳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자리로 나아가라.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예수님은 깊은 곳으로 가라 라고 말씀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이해되지 않고요, 경험적으로 맞지 않아도 예수님께서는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도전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깊은 곳은 어떤 자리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포기하고 싶을 때에, 낙심하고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깊은 곳은 우리가 안전하게 느끼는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것은 때로는 위험해요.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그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자리이죠. 자, 이제 베드로는 단지 물고기를 잡는 어부가 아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됩니다. 자, 10절 말씀을 볼까요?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을 취하리라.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그는 물고기를 잡는 삶을 넘어서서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응답해요. 자, 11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베드로는 물고기 가득한 배를 이제 두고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자, 이것은 단순한 결심이 아니라 삶의 방향 전체가 바뀌는 순간이죠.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길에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즉각적으로 응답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 각자를 사명으로 불러주십니다. 우리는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예수님과 함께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곳으로 나아가라. 도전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서야 할 그 깊은 자리는 어디일까요? 우리 눈에 보이는 상황이 어떻든, 우리의 경험과 상식이 어떻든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합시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풍성한 은혜 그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우리 믿음으로 순종하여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결단 우리 모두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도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갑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앞으로 제자로 살아가고자 불러주셨던 그 사명, 하나님 우리가 온전하게 잘 지켜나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자리에 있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깊은 곳으로 가라고 하시면 우리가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